예, 안녕하세요 너님들, 나입니다. 지금 여기는 군산입니다. 군산 어디냐, 자 보이시죠? 군산 도시어부의 군산 도시어부호. 예. 오늘 여기 왜 왔냐, 군산에서 그 갈치가 나온다고 합니다. 갈치가. 그래서 갈치를 좀 잡으러 왔습니다. 잘 나온다고 하면은 그 선주님이 홈페이지에다가 이제 갈치 잡을 것 같다고 이제 합니다. 하고 저번 주에 한번 왔는데 기상이 안 좋아져서 12시에 2시에 이제 철수를 했거든요. 정황 사진 보니까 많이 잡으신 분이 한 70마리 정도, 3지 반, 3지, 4지까지도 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종종 예전에는 그 군산 야미도에서 한 번씩 하긴 했는데 이제 선사를 타고 간 건 저도 이제 처음이라 오늘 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남해하고 틀리게 텐빈 테냐 같은 경우도 이제 그 호수가 많이 좀 이제 좀 낮은 걸 좀 사용하면 됩니다. 이게 텐빈 할 때는 보통 이제 남해 같은 경우는 어떨 때는 뭐 50호, 60호까지 사용하는데 군산 같은 경우는 25, 30호, 좀 바람 많이 불면 40호, 이제 40호는 거의 뭐 사용 안 할 것 같고요. 거의 한 20호나 25, 30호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뭐 테냐 같은 경우는 보니까 뭐 60g, 80g 그 정도로 이제 사용을 하더라고요. 군산도 이제 갈치의 메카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쪽 신항 근처에서 좀 나온다고 하니까 오늘 좀 가서 이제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따가 다시 이제 할 때 설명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나요.
누구? 나요.
아, 이거 알려드릴게요. 잠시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요, 야를 먼저 빼야 돼요. 이게 야 뺄 때 돌려가지고 빼면 돼요. 돌려서 빼면 이게 좀 쉽거든요.
거기다 이제 꽁꽁 지키는 거죠.
예. 돌려서 그냥 빼려고 하면 여기에 그 미닐이 있어가지고 잘 안 빠지더라고 이게요. 이게 뭐냐면요, 야가 와이어줄이거든요. 와이어줄.
예.
와이어줄인데 대부분 사람들이 처음에 다 이러고 다는 줄 알아요. 이 밑에 이게 이러고 다녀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보통 여기 같은 경우는 이게 총 구멍이 3개 있거든요.
예.
근데 이게 그냥 제일 끝으로 다는 게 낫어요. 제일 화면 나와도 되죠? 화면요.
아이고, 상관없습니다.
예, 아니 그 제가 했잖아요. 구독도 해주시고 밴드도 가입했으니까요.
아, 네.
제가 했잖아요. 그 채비 드린다고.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 채비가 지금 뭐냐면요, 요즘에 그 유동채비라고 그 많이 아시잖아요.
예.
갑오징어 할 때나 뭐 쭈꾸미 할 때나. 근데 이 채비는 이 채비 자체에서 유동채비도 가능한데 뽕돌에도 유동채비가 가능하거든요. 하고 이게 이제 그 특허까지 받아가지고 지금 나온 채비인데.
아,
예, 영호 형님 <laughs> 먼저 드려야죠. <laughs> 왔으니까 또 델리그 채비.
아니 뭐 조금 것도 아닌데 뭐.
<laughs> 예, 형수님. 예, 채비. 감사합니다, 형님. 아, 델리그 채비 드려야죠. 예. 오늘 많이 잡으셔합니다, 형님.
예, 나입니다. 지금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도시어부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가 그 신항입니다. 신항에 와서 낚시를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그 사용할 낚싯대 같은 경우는 다이와 에메랄다스 에어인 오므리그 낚싯대를 좀 사용을 하고요. 낚싯대 릴은 도요 우라노 DLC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채비를 여기 딱 보시면요, 텐빈용 채비, 쌍거리 채비를 좀 사용합니다. 쌍거리 채비. 오늘 군산에서 저번에 좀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오늘 한번 제 목표는 뭐 항상 그러잖아요. 뭐 요즘에 조황 계속 안 좋은데 그래도 열심히. 군산이 만일에 이제 갈치가 좀 나온다고 하면은 그 도시어부 선주님께서 몇 번 더 이제 잡는다고 하니까요. 다시 이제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좋은 소식이 또 있습니다. 오늘 델리리그 비비툰이라고 오늘 이제 그 또 이제 새롭게 나온 채비가 또 나왔습니다. 델리리그 1세대, 2세대 이번에 나온 채비는 델리리그 비비툰이라고, 기존에 있는 채비가 좀 보게 되면은 봉돌도 이제 움직이면서 좀 혁신적인 채비였는데 이번에 같은 경우는 나오는 채비는 상당히 좀 심플하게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사용하다 보니까 여성 조사님들이나 나이 드신 조사님들이 좀 약간 좀 헷갈려 이제 하시더라고요. 비비 커스터님과 콜라보해서 나온 델리리그 비비툰, 저도 이제 받아봐가지고 이제 이번 주 일요일 날 갑오징어 할 때 한번 사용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또 나오자마자 5분 만에 이제 완전 품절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건 자세한 얘기는 이따가 후반부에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갈치 낚시를 먼저 이제 해야 하니까요. 나이가 출발을 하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텐빈 같은 경우는 준비할 것이 일단은 장갑, 네, 장갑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갈치 잡았을 때 하는 이거 가위, 예,
씨알이 무조건 큰 것만 나오는 건 아니고 찌깐 거랑 큰 거랑 섞여 나오니까요.
예. 그리고 미끼. 채비가 보게 되면은 이쪽이 좀 약간 좀 크고 있죠. 이게 이제 테냐 채비고, 이 마름모꼴로 이게 지금 그 갈치 외줄할 때 쓰는 것처럼 되어 있는 게 이게 텐빈용 채비입니다. 일단은 시작은 텐빈으로 먼저 이제 시작을 좀 하려고 합니다. 갈치 텐빈 채비 하는 방법은 갈치 외줄하고 똑같습니다. 갈치 외줄할 때, 예, 갈치 외줄도 마찬가지로 검은색으로 끼잖아요. 검은색으로 한번 끼고 돌려서 딱 끼고, 예, 이 끝입니다. 마찬가지로 일단은 초반이니까 그 하나짜리 안 쓰고 두 개짜리 쓰면서 좀 집어를 좀 시켜야 합니다. 집어를 마찬가지로. 예, 그래서 끼우고 돌려서 딱 끝. 예, 이거 수심 맞추는 거는 미끼가 딱 바닥에 일치하는 순간 그게 이제 0점입니다. 그러면 수심 측정을 이제 키게 되면은 그게 이제 바로 이제 이거는 이제 0이 되거든요. 예, 여기 보이시죠? 0. 예, 이렇게 해서 낚시를 하면 되고, 캐스팅 하는 요령은 바로 바로 내리면은 이 줄이 이제 그 핫사이즈 꼬이니까요.
던져서, 예, 이렇게. 이렇게. 참고로 갈치는 바닥에서 잡는 게 아닙니다. 예, 지금 20m 정도 나오는데 일단은 18m까지 한번 올려서, 갈치 같은 경우는 예신이 있습니다. 예신이 있으니까 바로 툭툭툭 거린다고 바로 채비하면은 거의 다 빠집니다.
자, 여기 바닥이 조금 거칠어요.
예, 거칩니다. 이게 바닥이. 어우, 나이스, 나요. 아, 역시 갈치는 역시, 야, 좋다. 나요. 아, 이 맛에 이제 하는 거죠, 이게. 와, 휘어지는 거 보이시죠? 첫 갈치. 오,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습니다. 아, 야, 이 정도면은 몇 지요? 야, 3.5지. 와, 3.5지.
자, 옆에 어장어네요.
야,
앞에 분들 좀 들어주세요.
야, 예. 야, 이거 보이시죠? 아, 사지네, 사지. 야, 이런 사지.
오우, 진짜.
<laughs> 사지.
좋다.
예. 예.
자, 생미끼 쓰시는 분들은 입질 한번 받고 안 낚이면 걷어갖고 미끼 한번 확인하세요. 그 미끼 따먹고 도망가니까.
아, 나이스. 아유. 아우, 형님, 낚시터, 우와, 따. 역시 이 맛에 갈치 템비는 오는 것이지. 이야, 역시 이 맛에 옵니다. 이 맛에. 이 맛에. 이 맛에 갈치 템비는 옵니다. 사원장님이 주시는 맛있는 오뎅 아니고 어묵입니다. 어묵. 아, 이거 이 갈치 잘라가지고 생미끼로 통으로, 예. 해서
테나채비로 교체.
아, 나요. 아, 바로바로 이게 역시.
자, 낚시하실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예,
너무 막 급하게 먹지 마시고 차분하게 해보세요.
역시 테냐입니다. 테냐. 테냐. 아유, 테냐. 아, 아유. 와, 또 손맛 기가 막히네. 어, 나요. 자, 여기 아주 뷰티풀 나이스. 지금 텐냐는 무게가 40g입니다. 아, 12m부터 으차 나요. 으차. 와, 이게 뭐 그냥 막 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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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요. 우후.
자, 어장어네요. 얼른 올려보세요.
예, 호장 와도 우리 또 잡을 건 또 잡아줘야죠. 어? 예. 자, 나요. 아니 근데 이게 남해에서 뭐 100g짜리 하다가 이거 40g짜리 하니까 이게. 나요. 예, 이 정도면 풀치가 아니고 이거 이 정도면 뭐, 예, 그죠. 갈치가 딱 이러고 오면서 여기 칩니다. 여기를 여기 칠 때 챔질 하면은 이제 이러고 탁 돼가지고 이제 갈치가 이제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에 이제 이쪽으로 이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텐냐 할 때 혹시나 사람들이 이제 이러고 이제 만들거든요. 절대 아닙니다. 밑에 있습니다. 밑에. 그래야지 밑에 잡아가지고 이제 캐스팅 하니까. 자, 캐스팅 할 때는 그냥 편하게 딱 멀리 안 가고. 아하. 딱 잡으면 바로 나요. 아차. 아. 네? 나요. 아, 나요.
아, 나요. 우와, 이번에 조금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이번에 좀 괜찮다. 이번에 3.5지. 거짐 사지 같은데. 예, 뭐 내가 오늘 사지. 응. 아유, 왔다. 아우, 드랙 소리 기가 막히네. 소리 기가 막힙니다. 예, 뭐 그냥 누나. 야, 갈치가 쭈꾸미처럼 나오면 어떻게 하자고. 갈치. 군산갈치. 남해 갈 일이 없네요, 형님. <laughs> 사이즈도 내가 보기에 남해랑 여기랑 뭐 별반 차이 없어요. 아니, 이거 절대로 남해 무시한 건 아닙니다. 예, 절대로 무시한 건 아닙니다. 지역 비하 발언 아닙니다.
제가 수심청을 계속 불러드리는 이유는 바닥을 너무 긁으면 입질이 되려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니까 살짝 띄우고 가시라고 저는 수심 불러드리는 거예요.
아, <laughs> 예. 이게, 아, 나요. 아, 예, 이건 뭐 그냥. 아, 눈쳐. 아, 나요. 와, 이런 게 딱 이제 영상에 딱 나와야죠, 형님. 이런 게. 와, 좋다. 오호. 좋아요. <laughs> 딱 후킹 놓치면서 바로 또 그냥 째가지고. 캬, 예, 나입니다. 이번에 델리리그 비비툰이라고 심플한 채비가 좀 이제 발매가 됐습니다. 품절이 돼서 많이들 이제 구입을 못 하셨잖아요. 자, 그러면은 저희 나이어밴드에서, 예, 나이어가 공구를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공구를 진행하려면 일단은 첫 번째, 나이밴드에 일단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나의 밴드 내에서만 이제 공구를 합니다. 두 번째, 나이어 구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정확한 일정이랑 가격은 저희 나이어 밴드에서 이제 제가 나중에 이제 추후 공지로 이제 올릴 겁니다. 무엇보다도 좋은 점이 채비가 되게 심플해서 어느 누구도 딱 보면은 한 번에 딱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일단 나이가 구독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두 번째, 나이어 밴드에서만 공구합니다. 어차, 어차, 나요. 작다, 작아. 이게 몸에서도 잘 나오네. 예, 제가 오늘 몸은 안 가져왔습니다. 갈치 꼬리에도, 예, 갈치 꼬리 잘랐는데 갈치 살미끼가 잘 반응을, 이게 애매하네. 아, 갈치로 잡으면 딱 좋을 판인데. 아, 아유, 아, 간만에 한번 쭉 가져가네. 네. 아유, 예.
그러면 이렇게 다 검은 줄 두 칸에서 세 칸 사이 그렇게 해가지고 반절만 펴주죠.
야, 바로 그냥 연타로. 누구? 나요.
아, 나요. 아, 오늘따라 오늘 또 나요 또 많이 외칩니다. <laughs> 아니, 오, 사이즈 괜찮다, 형님. 여기도 일단 괜찮습니다. 삼지. 많이 잡으셨어요?
예, 뭐.
네, 한번 골프시 한번. 와, 이게 두 분 거?
네,
아, 오, 많이 잡으셨네요. 아, 사이즈 좋다.
아니, 같이.
아, 갈치회.
한입 드릴까요?
아, 예, 이거 주시면, 아우, 예, 아우.
하나 싸드려라.
야, 마늘, 고추. 아.
아, 예, 아유, 고맙습니다. 야, 갈치회. 야, 선상 갈치회. 아, 나 고추, 아이고, 잘 좋은데요? 아유, 고맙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laughs> 나요? 예, 나요. <laughs> 야, 갈치가 배고픈가 봐요. 지가 지 살을 뜯어 먹으려고 하네. 아, 나 이 새끼. 야, 니가 니 걸 먹으면 안 되고. 지금 보니까 잡는 사람만 지금 잡고 있고, 약간 지금 좀 편차가 조금 심한 것 같습니다. 나요? 예, 나요. <laughs> 나요. 우와, 야, 트랙 소리. 아, 좋았어. 꽉 찬 삼지. 예. 자, 나요. 자, 여기는 어디냐? 군산 도시어부입니다. 예, 군산 도시어부에서 갈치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오늘도 친절한 김대웅 선장님. 야, 김대웅 선장님이. <laughs> 아니, 지금 홍보하고 있잖아, 형님. 홍보. <laughs> 이게 혼자 계속 중얼중얼 거려야 돼, 형님. <laughs>
자, 구패질을 조금 더 자주 한다 생각하시고 낚시 진행하시게요.
확실히 갈치 생미끼로 하니까 입질 빈도가 꽁치보다 조금 떨어진 것 같습니다. 웜으로도 잘 나오고 있고, 텐민도 잘 나오고, 텐장도 잘 나오고 있고, 예, 저는 계속 빠지고 있고. <laughs> 예, 나의 매력에 빠집시다. 오, 사이즈 좋다 이거. 아, 나요. 어우, 후, 후, 후. 오, 나요. 사이즈 좋아. 좋았어, 좋았어. 오, 야.
좋습니다. 사이즈.
이야. <laughs> 나요. 이야, 와, 또 뻐기는 힘이. 이야, 역시 이 맛에. 아, 바람도 불지 마나. 예. 아, 나요. 야, 이 맛에. 야, 진짜 이거 딱 버티는 힘. 좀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 좀 대한다, 사이즈 좀. 그래. 야, 은빛 날개. 나요. 저 요즘에 계속 낚시를 하다 보니까 팔에 좀 엘보가 좀 심하게 와서 병원에 가서 이제 주사도 맞고, 이제 낚시를 또 못하는 이유가 엘보 때문에일 수도 있습니다. 엘보 조심하십시오, 엘보. 나요. 아이고. 꽁치로 갑니다. 꽁치로. 꽁치 가니까 바로 나옵니다. 꽁치. 아, 나요. 꽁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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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치. 사이즈 좀 괜찮은 거. 예, 나요. 아, 다시 이제 나요 퍼레이드 또 시작됩니다. 아, 나요. 건드렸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그러지. 사이즈 조금씩 좀 좋아진다.
아, 나요. 아이고, 이야, 아름다운 깨르치 멀가르치. 아하, 어, 그렇지, 그렇지. 있어야지. 네가 있어야지. 우와, 우와. 막판에 힘쓰네. 예, 막판에. 오, 크다. 오, 3.5지. 야, 그렇지. 갈치 텐빈이나 테냐는 바닥을 찍고 낚시하는 게 아닙니다. 갈치가 이러고 다니는 게 아니고요, 이러고 다닙니다. 이러고 다녀서 이러고 이제 공격하니까 바닥에 만일에 뭐 한 20m라 그러고 쳐버리면은 갈치가 이 정도 그 계산을 좀 해야죠. 그러면은 20m 권이라고 하면은 대충 한 14나 15부터 이제 쳐 올리시면 됩니다. 갈치도 보니까 쭈꾸미나 쭈꾸미 같이 그 피딩 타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나오다가 쭉 계속 안 나오고, 또 안 나오다가 또 계속 나오고, 안 나오면 잡아야, 어차, 안 나오면 잡으면 됩니다. 나야. 오, 또 이거 마지막에 힘. 어머, 우와, 우와, 삼지가 잘 나오네 갑자기. 아니, 사지 같은데 3.5지? 손맛 기가 막히네. 역시 이게 갈치가 이런 맛이 있잖아요. 째는 맛. 야야야. 예, 나입니다. 영상은 오늘 이걸로 마무리 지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군산 도시어부 날치 갈치 낚시 출조 계획은 도시어부 홈페이지에서 이제 확인하시면 됩니다. 11월 초까지 이제 시간 날 때마다 나간다고 하니까요. 갈치가 지금 잘 나옵니다. 예. 그리고 곧 있으면은 이제 지금 델리리그 1세대에 나름 이벤트가 이제 바뀝니다. 이제 델리리그 비비튠 이벤트로 이제 바뀝니다. 지금 제가 이벤트가 이제 언제 바뀔지는 지금 물량이 이제 없어가지고 완전 품절이라서 어느 정도 이제 물량이 이제 확보가 되면은 델리리그 비비튠 이벤트로 다시 이제 돌아오도록 하고요. 지금 현재는 델리리그 1세대 나름 이벤트는 계속 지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나요. 예, 나입니다. 오늘 최종 조과입니다. 도시어부 최종 조과 오늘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예. 야, 진짜로 오늘 예, 다들 손맛 다들 다 전체 조과 사진이 이러고 딱 나왔습니다. 다들 오늘 또 사장님이 새벽 2시까지인데 지금 시간이 새벽 3시 반입니다. 야, 3시 반까지 연장까지 해주셔서 다들 오늘 손맛도 보시고, 예, 다들 만쿨 비슷하게 가지고 갑니다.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
너여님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군산의 갈치가 잘 나옵니다. 10월 28일 도시어부호 오셔서 손맛 보세요. 델리리그 비비튠 공구도 기대해주세요. 델리리그 2세대 나눔 이벤트 시작합니다.
네, 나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벤트를 시작하기에 앞서 제일 먼저 중요한 구독.
알람을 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특히나 알람이 제일 중요한데 당첨이 되고도 그 델리리그 2세대 채비를 못 받으신 분들이 몇몇 분 좀 계셨습니다. 제가 이제 댓글까지 남겨가지고 했는데도 연락이 오신 분들도 계시고 지금까지 연락이 없는 분도 좀 계시거든요. 그러니 꼭 알람 설정 확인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델리리그 2세대 나눔 이벤트 시작합니다. 오늘도 유튜브 영상 댓글에 이벤트 참여라고 하시면 추첨을 통해 총 5분에게
델리리그 채비 2세대 두 개씩 드립니다. 두 개씩. 채비가 한 개에 두 개씩 들어있거든요. 총 두 개를 드리는데 영상이 올라가면은 바로 이벤트 참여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당첨자분들은 유튜브 게시물에 있는 이메일이나 나여밴드에서 저에게 1대1 채팅으로 성함, 주소, 전화번호를 주시면 영상이 올라간 후 일주일 뒤에 발표합니다. 당첨자 발표 후 다시 일주일 동안 당첨자분이 연락이 안 될 시 무효가 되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매번 새로운 영상이 올라가도 당첨 중복이 가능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당첨의 행운이 있길 바랍니다. 유튜브 고정 댓글에 나여밴드 초대장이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누구? 나야.